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오월 이십육일 오늘의 말씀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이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만일 너희 믿음의 제물과 섬김 위에 내가 나를 전제로 드릴지라도 나는 기뻐하고 너희 무리와 함께 기뻐하리니 이와 같이 너희도 기뻐하고 나와 함께 기뻐하라.
안녕하세요. 오월 이십육일 월요일 묵상을 돕는 오디오 해설입니다. 오늘 본문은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오늘 본문은 빌립보서에서 가장 중요한 단락을 포함합니다. 우리말 성경 개역 개정이나 새번역은 잘 반영되어 있지 않으나 본문 육 절에서 십일 절은 한 편의 시입니다. 그리고 이 시는 바울이 빌립보서를 쓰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표현하기 위한 하나의 장치입니다.
바울은 오 절에서 이 시의 가장 핵심적인 이야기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혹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것으로 설명합니다. 그러니 육 절에서 십일 절을 읽으면서 이 시가 묘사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이 무엇인지, 그 마음이 어떤 것인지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이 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육 절에서 팔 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본질적으로 동등한 분이라는 신학적인 선언으로 시작합니다. 이런 선언이 바울만의 이야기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요한복음에도 이런 메시지가 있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끊임없이 고민했던 주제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시가 어떤 점에서 예수님이 하나님과 동등한 분인지를 설명하려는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이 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동등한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누릴 수 있는 권한을 모두 내려놓고 스스로 낮추셔서 인간이 되셨다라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렇게 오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음을 이 시는 노래합니다. 두 번째 파트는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스스로 낮춰 십자가에 달려 죽은 예수를 하나님께서는 지극히 높여주셨음을 보여주며 시의 후반부가 전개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를 지극히 높이셨음을 보여주는 내용이 바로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이 모든 무릎을 꿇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시인하는 것이 모든 이들이 무릎을 꿇었다라는 것과 같은 의미를 전달합니다. 바울이 이 시를 빌립보 교회에게 보낼 때 가장 염두한 부분은 육 절에서 팔 절의 내용일 것입니다. 하나님과 근본적으로 동일하신 분께서 스스로를 낮춰서 인간으로 오셨을 뿐만 아니라 스스로 십자가의 고통을 받아들이셨음을 바울은 빌립보의 성도들에게 말하고 싶었습니다. 바울 자신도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었고 자신처럼 빌립보 성도들도 이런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아래에 무릎 꿇게 하실까요? 그 방법을 우리가 알 수 없는 것만큼 하나님께서 모든 그리스도인의 마음에 소원을 품게 하는 건 역시 그 방법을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신비입니다. 다만 우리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 안에 소원을 두시는 하나님을 바울은 바라봅니다. 어쩌면 바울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것을 각자의 소원으로 삼으라 라고 말하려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소원이 되는 순간 놀라운 신비가 나타납니다.
흠 있는 우리네 인생이 어느 순간 흠없는 인생으로 역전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수고하여 달려도 헛될 때가 많았던 인생이 어느 순간 열매를 맺는 인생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과 함께하는 기쁨을 바울은 맛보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맛보기를 원합니다. 이렇듯 바울의 기쁨이 오늘 우리가 말씀 안에서 누리는 기쁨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과 동등하신 분이 자신을 낮추시고 십자가의 길을 마다하지 않았던 주님, 주님을 본받아 살아가기를 다짐해 봅니다. 그 말씀 그대로 살아갈 자신은 없지만 말씀을 나의 소원으로 삼고 살아갈 때에 부어주실 하나님의 신비를 기대합니다. 슬픔과 고통이라 여겼던 삶이 기쁨과 감사로 뒤바뀌는 삶이 되기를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